안녕하십니까 여러분, 반갑습니다. 이정재입니다. 이 시간은 LG화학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자, LG화학을 대응하시는 방법을 제가 이 시간에 알려드릴게요. 자, 지난 4월부터 이어진 2차전지 조정 흐름이 계속 지속되어 왔죠. 자, 7월에는 급반등이 나왔지만요. 자, 7월 말부터 2차전지 전체적인 약세가 좀 더 강화되면서 자, 8월, 9월 자, 계속 흘러내렸습니다. 자, 조정받는 기울기가 자, 지난 5월, 6월, 이 7월보다는 좀 더 가파라지고 있는데요. 자, 5월부터 이어졌던 이 외국인들의 수급이 회복되지 못하는 모습 또한 계속 이어지고 있어요. 자, 그렇다면 반등의 시기가 어느 시점인가? 자, 우리가 기술적으로 예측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주봉 차트 보시면요. 밴드 하단 부분을 현재 터치를 했죠. 10월 첫 주는 자, 강보합에 그쳤어요. 자, 결국에는 이제 50만 원을 이탈하면서 마감을 했는데요. 지난 22년 3월 저점 근처까지 내려와 있습니다. 이 밴드 하단 부분을 터치한 부분과 그리고 이전 저점 근처까지 내려왔기 때문에 자, 기술적인 반등은 가능할 것으로 판단되지만요. 자, 추세적으로 전환하기에는 좀 시간적인 또 타이밍을 기다려야 되는 상황이에요. 자, 월봉 차트를 보실게요. 자, 22년에는 이 W 반등, 자, 저점을 높여가는 이 W 반등이 이 이중 바닥 확인이 기대가 됐지만요. 올해 4월을 기점으로 해서 자, 5개월 연속 자, 밀리는 모습을 보였죠. 약세가 지속되면서 현재도 침체 구간의 연속성에 있어요. 자, 그런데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는 건요. 이 침체 구간이 언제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는 거 우리가 예상을 해볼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들이 공략을 해야 될 시점이 바로 이 침체 구간이 자, 마무리되는 시점. 지난 22년도 3월을 기점으로 해서 침체 구간이 마무리된 이런 부분, 자, 우리가 유추를 해볼 수가 있어요. 자, 그렇다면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지난 22년도 3월 저점, 자, 이 저점을 자, 얼마입니까? 43만 5천원, 요 가격대죠. 이 가격대를 이탈하게 되면요. 자, 몇 개월 더 침체 구간이 지속될 수가 있습니다. 자, 하지만 이 저점을 지지받고 반등을 하게 되면요. 이 침체 구간이 마무리되는 단계로 우리가 볼 수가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저점을 지지받지 못하고 만약에 이탈하게 되면요. 자, 40만원 전후로 해서 여러분들이 매집을 할 수 있는 아주 좋은 기회가 찾아온다는 점, 자, 여러분들 꼭 기억을 해 두셔야 합니다. 자, 다행인 거는 10월 들어서 긍정의 내용들이 계속 나오고 있어요. LG화학에 관련해서는요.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자, 여러분들께 계속해서 이 종목에 대해서 제가 브리핑을 해드릴 겁니다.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원하는 이 매수가, 매도가, 그리고 이 종목을 모아가는 방법에 대해서 이 방에서 지속적으로 제가 말씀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구체적인 이 가격대까지 좀 확인해 보고 싶다, 이 종목을 제대로 매집을 해서 수익을 내고 싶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요. 자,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상단에 제 개인 연락처 자, 오픈해 놨어요. 자, 이 번호로 한 글자로 텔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방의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LG화학의 자, 핵심적인 부분은 이 배터리 소재 매출이요. 자, 2030년도 자, 이때 30조가 예상이 됩니다. 자, 무려 6배 이상 증가할 수 있는 기대감이 있어요. 자, 그리고 탄소 나노 튜브 4공장이 착공됐죠. 자, 여기에서 이 배터리 그리고 반도체 소재 이런 활용 영역이 다양해집니다. 자, 그리고 생산 능력이 25년까지 자, 2배로 증설될 예정이라서 이 부분도 상당한 모멘텀이 될 건데요. 자, 특히 이 하이니켈 단입자 양극재도 지난 6월에 국내 최초로 양산에 돌입을 했어요. 그래서 27년까지 연산 5만 톤 규모로 확대를 하게 됩니다. 자, 특히 LG엔솔이 자, 중국의 2위의 동박 제조사 이 기업으로부터 동박을 공급받기 시작하면서 중국 동박 제조사 이 기업의 지분 4%를 보유하고 있는 LG화학이 이익을 크게 볼 수 있는 구조가 되는데요. 자, 그리고 최근에는 또 미국 내 바이오 의약품 제조공장 건설도 검토 중이라서 미국 현지에서 이 의약품 사업을 또 확장하는 데 속도를 내고 있기 때문에 향후 이 부분에 대한 모멘텀이 지속적으로 더해지는 자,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상당히 기대가 되고 있어요. 자, 그래서 이 종목을 신규로 공략하실 분들이나 또 추매를 하실 분들 아주 좋은 매수 기회가 찾아오고 있습니다. 자, 본격적인 매집 구간. 자, 추세적으로 볼 때도 자, 이 구간이죠. 자, 현재 위치도 좋은 자리이기 때문에 자, 지금부터 주 단위로 음봉의 종가로 모아가시면 되는데요. 자, 그런데 이렇게 좋은 자리가 나왔지만요. 이 종목처럼 현재 우리 시장에 자, 매집할 종목이 굉장히 많아요. 그런데 자금이 없어가지고 매집을 못 하신 분들이 굉장히 많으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제가 여러분들을 위해서 이 자금을 단시간 내에 빠르게 모아가는 방법을 제가 이 시간에 알려드리고자 합니다. 자, 여러분들 단타 좋아하시죠? 단타로 하루에 자, 매일매일 30에서 50% 수익 내는 거 어때요? 괜찮죠? 아, 이게 말이 되냐? 단타로 어떻게 이렇게 수익을 봐? 자, 이렇게 말씀하신 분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근데 여러분들 됩니다. 해보시면 아세요. 자, 제가 도와드릴게요. 자, 바로 100만원으로 1억을 만들 수 있는 자, 1억 만드는 단타 검색기 제가 이걸 드릴게요. 자, 금일 6일장에도 상한가 종목이 2개 나왔어요. 자, 매일 상한가 종목들이 최소 1개 이상 나옵니다. 장중에 여기서 검색된 종목들 자, 바로 매수하셔서 자, 3%든 5%든 여러분들이 이 수익권에 미리 매도 걸어 두세요. 자, 그렇게 되면 10분에서 20분 사이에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수익 매도 체결되시면은 여기서 검색되는 종목 또 매수해서 자, 3%, 5% 수익권에 미리 매도 걸어 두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하루에 평균 10개 정도 자, 3%, 5% 수익을 내신다면 30%, 50% 수익 가능하시겠죠? 자, 이렇게 단타로 수익을 내시면 됩니다. 자, 주로 오전장에 이 종목들이 검색되는 경우가 많아요. 자, 오전에 검색되었었던 이 종목들의 10분봉 차트를 보시면요. 자, 10월 6일 오전 10시 55분을 지나고 있어요. 자, 1억 만들기 단타 검색기는요. 최근에 검색된 종목 순으로 정렬이 되고 있습니다.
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종목이 이 상단에 위치하고 있어요. 자, 제가 자동 삭제를 안 해놨기 때문에 장 시작하고 나서 이 종목들이 계속 남아 있어요. 자, 10분봉 차트상 여기 빨간 선 보이시죠? 자, 이게 바로 자, 매수선이에요. 자, 매수할 기준선입니다. 자, 10분봉 캔들 종가 기준으로 해서 이 빨간 선을 돌파하게 되면은 이 검색기에 바로 검색이 됩니다. 자, 평균 하루에 자, 10개에서 20개 자, 이렇게 검색이 돼요. 자, 이 매수선을 돌파하고 나면 추가 상승이 나와요. 이 10분봉 캔들이 종가 기준에서 돌파하자마자 자, 여기에 검색됩니다. 그때 바로 사시면 돼요. 자, 오전에만 벌써 자, 상한가 종목 2개 나왔어요. 자, 현재 13개 종목이 검색되고 있습니다. 자, 검색된 종목들 살펴보시면요. 자, 현대 HT, 자, 빨간 선 돌파하고 나서 자, 추가적으로 20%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가장 최근에 검색된 자, 일성건설, 자, 10시 50분에 검색이 됐죠. 자, 일성건설도 이 빨간 선이 종가 기준 돌파했을 때 자, 추가적으로 자, 10% 넘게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STS 그린 로지스도 마찬가지예요. 돌파하고 나서 자, 7%, 8% 추가 상승이 나왔어요. 자, 브리지텍도 마찬가지예요. 돌파하고 나서 자, 10% 넘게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우리넷도 돌파하고 나서 자, 12% 추가 상승이 나왔고, 자, 머큐리 돌파하고 나서 자, 10%대 추가 상승이 나왔어요. 인포뱅크도 마찬가지예요. 돌파하고 나서 자, 16% 추가 상승 나왔고, 자, 핑거스토리 돌파 후에 13% 추가 상승이 나왔죠. 자, 상한가 간 우리로, 자, 개브로 돌파하고 나서 또 16% 추가 상승이 나왔어요. 자, 휴맥스도 돌파하고 나서 16% 추가 상승이 나왔고요. KCS는 돌파하고 나서 20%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드림시큐리티 돌파 후에 10% 추가 상승이 나왔고요. 엑스게이트도 마찬가지예요. 자, 돌파 후에 추가 14% 추가 상승이 나왔습니다. 자, 금일장에는 오전장에 이렇게 많이 검색이 됐어요. 자, 14개 종목이 검색되고 있어요. 자, 여러분들이 여기서 검색되자마자 매수하시고 자, 3%든 5%든 수익권에 미리 매도 걸어두세요. 자, 그럼 자동 수익 체결되죠. 자, 10분에서 20분 사이에 수익 매도 체결됩니다. 자, 수익 매도 체결되시면 또 검색된 종목 또 매수해서 3%, 5% 수익권에 매도 걸어두시면 또 수익 매도 체결되고, 자, 이렇게 순환해 가시면 됩니다. 자, 평균적으로 여러분들이 자, 10종목씩 드신다. 자, 3%씩 드셔도 하루에 30% 수익 가능하시겠죠. 자, 5% 드시면 50% 수익 가능하시겠죠. 자, 여러분들 100만원으로 1억 만드는 거 어렵지 않겠죠? 쉽게 달성 가능하시겠죠? 자, 제가 이 검색식과 그리고 요 빨간 선, 기준선, 이 매수선 설정하는 방법, 자, 파워포인트, PPT 파일에 제가 잘 정리를 해놨어요. 자, 증권사마다 잘 정리를 해놨으니까요. 자, 이 파일 받아보실 분들 상단의 연락처로 자, 두 글자 검색이라고 문자 보내신 분들께 제가 이 PPT 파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운영하는 무료 텔레그램방에서 제가 급등주 정보도 빠르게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이런 내용들을 받아보시고 바로 또 관련 종목들을 매수해서 수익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여러분들이 또 빠르게 수익, 단타 수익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현재도 많은 분들이 들어오시고 계시는데요. 현재 이 구독자님들이 자, 7만 명이 넘습니다. 그래서 제가 이런 정보들을 올려드리면 자, 수급이 어마어마하게 빨리 붙어요. 금방 붙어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로 매수하시고 단타로도 수익이 가능하다는 얘기예요. 자, 제가 장중에 이렇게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볼 수 있는 이런 급등주 정보들을 제가 빠르게 올려드리고 있어요. 자, 그런데 이런 방 말고 그냥 심플하게 상한가 종목 주는 방 없어. 자, 이렇게 말씀하시면 분명히 계실 것 같아요. 제가 이런 분들을 위해서 또 텔레그램 방 또 하나 운영하고 있어요. 자, 이 방에서는 제가 하루에 딱 한 종목씩 상한가 예측 종목을 장 시작 전에 제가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구독 이벤트 진행 중인데요. 자, 여러분들이 구독 이벤트 참여하셔서 이 방에 입장하시면 됩니다. 자, 지금부터 여러분들께 매우 중요한 정보를 알려드릴 건데요. 자, 지금 보신 것처럼 당일 상한가 갈 수 있는 레인보우 로보틱스와 같은 이런 종목들을 제가 매일매일 제 구독자님들 대상으로 해서 자, 별도의 비공개 방에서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하루에 단 한 종목만 자, 여러분들께 알려드리고 있어요. 장전 동시호가 시간인 자, 8시 40분, 자, 이 시간부터 8시 50분까지 이 10분 동안에 세력들의 이상 수급이 나오는 시간인데요. 이 시간대에 잘 포착을 해서 제가 여러분들한테 종목을 드리고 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방은 누구나 다 들어올 수 있는 방은 아닌데요. 저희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을 해주신 분들만 제가 이 텔레그램 이 방의 참여 코드를 직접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보시면요. 구독자님들이 9,319명 참여하시고 계시는데요. 자, 정말 많은 분들이 참여하시고 계세요. 제가 사인을 드린 시간을 보시면요. 자, 바로 동시호가 시간대인 8시 40분. 자, 정확하게 확인이 되실 겁니다. 자, 제가 이렇게 장 시작 전에, 자, 9시 전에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8월 31일에 이 레인보우 로보틱스 이 종목을요, 바로 동시호가 타이밍에 제가 추천을 드리고, 자, 바로 추천 당일날, 자, 이렇게 상한가를 달성한 모습이 확인이 되실 겁니다. 저는 이렇게 당일에 상한가 갈 확률이 아주 높은 종목들로만 자, 특별히 선별해서 보내드리고 있어요. 매일 정확한 시간 안에 장 시작 전에 여유 있게 보내드리고 있으니까요. 자, 여러분들이 너무나도 편하게 매매가 가능하신데요. 자, 제가 추천을 드렸던 이 가격을 보시면요. 매수가와 매도가 잘 구분해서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신 데 있어서 아주 편하게 그리고 정확하게 매수와 매도를 잘 하실 수가 있습니다. 자, 이렇게 계산을 해 보시면요. 자, 하루에 23%가 넘는 자, 수익을 챙기실 수가 있어요. 자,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상한가 수익도 챙겨 가실 수가 있습니다. 자, 텔레그램으로 이 정확한 추천 사유, 자, 그리고 상한가를 만들 자, 중요한 이슈, 자, 이것까지 잘 보내드리고 있어요. 자, 나도 매일매일 이렇게 상한가 수익을 보고 싶다. 또 급등 수익을 보고 싶다.
나도 이 방에 참여해서 수익을 보고 싶다 하시면요, 여러분들께서 제 채널 구독을 해주시고요. 자, 영상에 좋아요 요 눌러주시면은 누구든지 참여하실 수가 있어요. 자, 다만 저한테 좀 인증을 좀 해주셔야 되는데요. 자, 여러분들 이 상단에 제 전화번호가 보이실 거예요. 010-8484-5366. 자, 이 번호로 여러분들이 이 구독자이심을 인증만 해주시면 되세요. 자, 문자로 구독이라고 딱 두 글자만 보내주시면은 제가 여러분들한테 이 텔레그램 비공개 링크 제가 여러분들한테 보내드릴 거고요. 나는 수익도 다 좋은데 아직은 이 텔레그램이 좀 어색하다, 좀 어렵다, 문자가 오히려 더 편하다 하시는 분들, 자, 그분들께는 제가 자, 이렇게 문자로도 이 추천 내용, 같은 내용을 발송을 해드리고 있어요. 자, 카카오톡 같은 경우에는 카카오 정책상 더 이상 이제 주식 오픈 채팅방을 운영을 안 하기로 했기 때문에 제가 이렇게 텔레그램과 자, 문자 메시지, 자, 이렇게 두 개로 여러분들께 자, 추천 내용을 공유를 해드리고 있어요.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선택하시면 되시니까요. 자, 문자로 받으실 분도, 그리고 텔레그램으로 받으실 분들, 또는 둘 다 원하시는 분들, 자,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대로 받으시면 됩니다. 자, 당일 상한가 예상 종목, 자, 무료로 받으실 분들은요, 자, 상단의 연락처로 010-8484-5366 이 번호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상한가 예상 종목을 받으시게 됩니다. 자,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주식 공부하시는 분들도 자, 이 방에 참여하셔서 실제로 매매는 안 하시더라도요, 제가 어떤 종목을 매일매일 드리고 있는지, 또는 이제 추천 사유가 무엇인지, 또 차트는 어떤 모습인지, 이 기술적 매매 기법이 무엇인지, 자, 이런 부분에 대해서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자, 그리고 중요한 것은요, 자, 텔레그램 비공개방에 입장하시면요, 자, 제가 올려드리는 이 영상보다 더 빠르게 자, 실시간으로 자, 이런 긴급 정보들, 요 내용까지 함께 가능하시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빠르게 수익을 내시는데 큰 도움이 되십니다. 자, 지금 빠르게 입장 서둘러 주셔야 하시는데요. 자, 지금 현재 구독자분이 9,319명이에요. 딱 10,000명까지만 받고 자, 운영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런데 간혹 문자로 자, 구독이라고 문자 보내셨는데도 아직도 답장을 못 받았다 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 것 같아요. 자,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 제가 직접 확인을 해봤는데요. 제 번호로 동시에 많은 문자들이 들어오다 보니까 100건당 두세 건 정도가 누락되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다라고 제가 이 통신사에서 연락을 받았어요. 자, 이거는 이 통신사의 자, 기술적 문제이기 때문에 30일이 지난 다음에 이 차단 해제가 된다고 합니다. 자, 근데 여러분들 이 30일이 지난 뒤에 다시 문자에 대한 이 답변을 받아보실 수 있지만요. 자, 30일이 너무 길잖아요. 자, 그래서 제가 빨리 이 텔레그램 링크 그리고 자, 문자로 이 추천 내용을 받아보실 분들을 위해서 자, 여러분들 이 친구나 이 가족분들의 이 다른 전화번호로 다시 이 재전송이라고 딱 세 글자만 문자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자, 상단의 연락처로 자, 여러분들의 이 친구나 가족분들 이 연락처로 자, 저한테 재전송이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은 제가 가장 우선적으로 확인 후에 답장을 드리겠습니다. 자, 저희 채널 구독하시고 자, 그리고 텔레그램 방에서도 꾸준히 자, 제가 드리는 이 정보와 또 종목들을 받아보시고 자, 이렇게 또 수익을 이어가시는 분들이 이 카톡방에서 이 개인 카톡 주시면서 자, 수익 인증을 이렇게 해주시고 계세요. 자, 구독자님들께서도 자, 이렇게 수익을 인증하시고 자, 덕분에 수익 났다고 자, 개인톡으로 이렇게 고맙다고 말씀을 주시고 계시는데요. 자, 상한가 비공개 이 텔레그램 방에서도 많은 분들이 이렇게 수익이 났다고 자, 수익 인증을 해 주셨어요. 자, 뭐 마음 AA, 뭐 윙입푸드, 자, 다양한 종목들로 제가 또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는데요. 자, 라이트론도 60%대 수익을 내셨고요. 자, 레이저셀 50% 이상, 자, 옵트론텍도 20% 넘게 수익을 보셨어요. 자, 레인보우 로보틱스도 자, 상한가로 제가 또 수익을 내드렸고, 자, 40% 넘게 또 수익을 보신 분도 계세요. 자, 티라유텍도 80% 넘게 수익을 보시고 인증을 해주셨습니다. 자, 이렇게 여러분들 저희 텔레그램 방에 들어오시면요. 자, 이렇게 수익을 꾸준히 내실 수가 있어요. 자, 많이들 들어오셔서 짧게 짧게 수익 내신가 하면은 이 상한가 비공개 방에 오셔서 또 강하게 평균 30% 이상 꾸준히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라고요. 제가 드리는 또 히든 종목, 이 히든 종목으로 여러분들 더 강하게 또 수익을 내실 수 있으니까 자, 히든 종목 꼭 받아서 큰 수익을 이어가시기 바랍니다. 자, 이어서 제가 드리는 히든 종목 그리고 증권사 리포트 제가 준비했으니까요. 자, 모두 받으셔서 여러분들 투자에 큰 도움이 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제 영상 보시고 도움됐다라고 생각되시면 좋아요, 구독 꼭 좀 부탁드리고요. 알림 설정하시면 제가 영상 올릴 때마다 여러분들이 바로바로 확인이 가능하십니다. 자, 저희 구독자님들께 단기 급등 종목도 좋지만요. 제가 바쁜 직장인분들을 위해서 중장기 성장성 있는 기업들을 알려드리고 있는데요. 종목별로 리포트 발송을 무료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자, 신문을 받아보았던 시대에서 이제는 이 주식하는 분들께서 이 종목별 리포트를 받아보신다면 상당한 도움이 되겠죠. 제가 영상에서 미처 말씀드리지 못한 부분까지 전부 자세하게 볼 수가 있고요. 자, 특히 제가 에코프로비엠, 이 과거부터 계속 강조드리면서 엄청난 수익을 안겨드렸습니다. 자, 그래서 이 리포트 분석을 이렇게 3월달 리포트 보시면 계속해서 에코프로비엠에 대한 자세한 전망을 이렇게 보실 수가 있고요. 마찬가지로 에코프로비엠 4월달 리포트도 이렇게 여러분들께 꾸준히 발송 도와드렸습니다. 자, 그리고 에코프로비엠 5월달 리포트도 이렇게 발송 도와드리면서 매도가를 어떻게 하면 좋은지 전망을 정확하게 여러분들께 이렇게 자세하게 알려드렸고요. 이 에코프로비엠처럼 이렇게 성장성 있고 매집 가능한 종목들 제가 순차적으로 매일 발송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따라서 제가 보내드리는 리포트 반복되는 종목이 있다면은 여러분들은 그 종목을 꼭 주목해 보는 게 좋겠죠. 따라서 이러한 리포트 서비스를 무료로 받아보고 싶다 하시는 분들은 제가 아래 전화번호 적어놨는데요. 010-8484-5366 번호로 뭐라고 보내주시면 되냐? 분석집이라고 딱 세 글자만 보내주시면 여러분들께 매일같이 리포트 발송 도와드리면서 무료 서비스 함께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요, 여러분들께서 가지고 계신 종목들 물려 계시고 있다라면 언제 올라가는지 그 전망이 궁금하다 이렇게 생각되시는 종목이 있죠. 010-8484-5366 번호로 문자로 여러분들이 종목명만 저한테 딱 보내주시면 제가 그 종목 분석 그리고 앞으로 전망이 어떻게 되는지 가격 전략까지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께서 지금 금양이라는 종목이 혹시라도 물려 있다면 금양이라고 문자로 발송 주시면 제가 금양에 대한 전망과 가격 전략 구체적으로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아래 전화번호로 고민되는 종목명까지 보내드리면 제가 함께 여러분들께 도와드릴 수 있는 이벤트까지 실시하고 있으니까 참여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제가 히든 종목 급등 재료주를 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이 종목에 대해서 말씀드리면요. 전 세계에서 유일무이한 2차전지 기업인데요. 자, 드디어 전 세계에서 기술력을 인정받았어요. 이미 7월부터 세계 1위를 달성을 해오고 있는데요. 하반기에는 전 세계 1위인 이 기술 분야에서 세계를 제패할 것이 유력한데요. 자, 현재도 기관과 외국인들이 개인 투자자분들 모르게 지난 4월부터 꾸준히 매집을 해오고 있습니다. 이 종목이 왜 중요하냐, 왜 앞으로 강력하게 급등할 수밖에 없는지 그 배경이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글로벌 기업인 테슬라가 최근에 시총이 1천조 원을 다시 돌파를 했습니다. 미국 전기차 업체 테슬라의 주가가 2021년도 1월, 이때가 증시가 거의 최고점일 때인데요. 이후에 2년 5개월 만에 11거래일 연속 상승하는 기록을 달성했습니다. 올해 초 대비해서 무려 210%나 오른 수준인데요. 시가총액은 약 8,869억 달러로 한국 돈으로는 1154조를 돌파를 했습니다. 자, 그래서 메리베라 GM CEO와 일론 머스크 테슬라 CEO가 이 충전소 사용 합의 발표가 이 주가에 영향을 끼쳐왔어요. 자, 현재 테슬라의 북미 전기차 충전 정복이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테슬라의 슈퍼차저 충전소를 GM에 있는 자동차들이 이용을 하게 되면요, 당연히 거기에 따라서 수익이 발생이 되겠죠. 그래서 테슬라가 GM, 포드랑 충전소를 계약한 덕분에 충전소에서만 무려 내년부터 2032년까지 7조 원을 벌어들일 수 있을 것으로 추산이 되고 있어요. 그럼 많은 사람들이 이 슈퍼차저 충전소를 통한 수익을 창출한다고 하니까 충전소 관련주가 움직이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물론 충전소 관련주도 움직이지만요. 자, 충전에 영향을 주는 요소가 있습니다. 바로 그게 음극재라는 건데요. 실리콘 음극재에 테슬라가 본격적으로 투자를 진행할 예정인데요. 테슬라의 차세대 원통형 배터리를 개발 중인 두 곳이 있습니다. 이 두 곳이 실리콘 음극재 도입을 검토를 하고 있어요. 그 테슬라가 애초에 실리콘 음극재를 쓰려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겁니다. 이 배터리 제조사들이 염두에 둔 이 실리콘 음극재는요, 흑연계 배터리 용량과 급속 충전에 유리한 것으로 평가를 받고 있어요. 그러니까 한마디로 충전이 빨리 된다는 겁니다. 20분 걸릴 게 10분 걸리고 10분 걸릴 게 5분, 이렇게 충전 시간을 단축시켜 줄 수 있는 게 바로 이 음극재라는 거예요. 원통형 배터리에는 테슬라 협력사 중에서 한 곳이 2170 제품에 중국 BTR 실리콘 음극재를 일부 활용한 사례도 있어요. 앞으로 본격적으로 활용할 것으로 이제 전망이 되고 있다라고 보이고 있는 상태인데요. 원통형 배터리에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아직까지는 쓰기 쉽지가 않으나 당연히 새로운 설계니까 이거를 현실화한다면은 4680 배터리 효과가 극대화될 수 있을 것으로 전망이 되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결국에는 이 테슬라의 충전소를 많은 차들이 쓰게 되고, 그러기 위해서는 더 빨리 충전이 돼야 되는데요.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게 이 실리콘 음극재라고 여러분들이 알고 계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현재 포르쉐도 주행거리 1300km를 갈 수 있는 이런 차를 만들기 위해서 분주하게 움직이고 있어요. 사실상 지금 우리 내연기관차 중에서는 1300km를 갈 수 있는 차가 사실상 없어요. 이 포르쉐의 주행거리 1300km 도전의 핵심은 바로 실리콘 음극재에 있습니다. 현재 포르쉐가 중국에서 벗어나고 기술력을 키우기 위해서는 이 실리콘 음극재로 결국엔 가야 된다고 판단을 한 겁니다. 그래서 포르쉐가 리튬이온 배터리를 활용해서 중기적으로 주행거리 1300km를 달하는 전기차 생산의 계획이 있어요. 그래서 이 실리콘 음극재를 본격적으로 활용을 할 예정인데요. 미국의 실리콘 음극재 전문기업인 그룹 14 테크놀로지에 1340억 원을 투자를 했어요. 테슬라뿐만 아니라 LG엔솔, 포스코, 결국엔 포르쉐도 이 실리콘 음극재를 준비하고 있다. 이게 얼마나 좋은지를 간단하게 한마디로 정리를 해보자면, 이 실리콘 음극재는 기존 흑연 대신에 실리콘 소재를 사용합니다. 그래서 일단 흑연이 거의 들어가지 않아요. 흑연의 사용량을 점차적으로 줄여나가는 건데요. 그래서 흑연 음극재보다 이론상 이 10배 이상의 배터리 고유 용량을 제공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결국에는 실리콘 함량이 늘어날수록 주행거리는 늘어나고 충전 시간은 줄어든다는 거죠. 이 흑연이 줄어들고 실리콘이 늘어날수록 배터리의 성능이 향상된다라고 보시면 돼요. 자, 그래서 여러분들께서 이제 이 실리콘 음극재의 중요성에 대해서 이제 아실 텐데요. 근데 전기차에 이것에 더해 충전 속도, 그리고 방금 얘기한 이 전기차 배터리 용량도 있겠지만요. 전기차에 들어가는 이 핵심적인 부품 중에는 바로 이게 있어요. 바로 반도체죠. 이 반도체가 핵심이거든요. 왜냐하면 전기차라는 거는 말 그대로 전동으로 작동하는 자동차잖아요. 거기 안에 있는 반도체가 기존의 내연기관차에 비해서 최소 10배에서 많게는 100배 이상의 반도체가 들어가고 있어요. 자, 그래서 제가 오늘 여러분들께 추천드릴 종목은 이 2차전지의 모멘텀을 가지고 있고 거기에 더해서 반도체까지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더블 재료주를 여러분들한테 추천을 드릴 겁니다. 자, 그래서 종목 추천드리기 앞서서 제가 구독자 이벤트 짧게 설명드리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독자 퀴즈 감사 이벤트라고 해서 제가 정말 너무나도 쉬운 문제 하나 준비를 해왔어요. 다음 중 자동차 관련 기업이 아닌 것은? 자, 너무 쉽죠? 이 문제를 좀 준비를 해봤는데 1번 테슬라, 2번 마이크로소프트, 3번 포르쉐, 4번 현대차. 자, 이렇게 보기를 들었는데 상단의 연락처로 정답에 해당하는 번호를 보내주시면 돼요. 그럼 제가 정답을 맞추신 분들께 답장으로 7월부터 시장에서 주목을 받아오고 있는 최고의 급등주, 이 종목을 제가 드릴 거고, 또 지금까지 설명드린 히든 종목, 하반기에 강한 수익을 볼 수 있는 또 히든 종목, 자, 둘 다 여러분들한테 메시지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런 식으로 첫 번째 종목명, 두 번째 적정 매수가, 세 번째 최종 목표 가격, 네 번째 혹시 모를 이 손절가, 그리고 다섯 번째로 추천 근거까지 이렇게 상세하게 정리한 공략 내용을 여러분들께 전부 보내드릴 거예요. 이 종목 같은 경우엔 적정 가격에 매수만 잘해도 여러분들이 10배 이상의 수익이 기대가 됩니다. 자, 그래서 정답만 숫자로 간단하게 기재해서 상단의 번호로 문자 메시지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